할아버지한테 어 세배 많이 드렸죠, 세배.
예.
어 세배 드리면 세뱃돈 어떻게 줍니까? 할아버지가 그 설날에 가서 세배하면 세뱃돈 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 가족들이 전부 돌아가면서 세뱃돈을 줍니다.
예. 아, 가족들이 돌아가면서 전부 세뱃돈을 주죠. 예. 보통 한 세뱃돈으로 얼마나 받으셨습니까? 그 어린 시절에 뭐 한 초등학교 때 가서 세배하면?
그래서 한 천만 원가량은 항상 받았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때?
그리고 그 모든 돈은 저희 어머님이 가져가셨습니다.
어. 어.
저희에게 주신 것도 있지만 대부분 어머님이 관리하시고 어머님이 가져가셨어요.
음. 음.
그리고 나중에 저희에게 성인이 되고 많은 양을 돌려주셨지만 그거랑은 상관없이 그렇게 많은 돈이 계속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 전두환의 손녀, 손자, 손녀들, 전서연, 저 해가지고 도대체 몇 명입니까?
가져가셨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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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많은 손자들에게 계속해서 몇 천만 원씩 거의 세뱃돈 한 번 줄 때마다 다 합치면 거의 한 일억 원씩은 줬을 겁니다.
음. 음.
일억 원 이상씩 줬을 겁니다.
네.
근데 그건 일반적인 가족께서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이지요.
예.
그들은 백만 원짜리 돈, 돈 뭉치가 항상 가득 쌓여있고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돈 뭉치를 주던 사람들입니다.
음. 음. 네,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입막음을 계속 해왔던 것이고요.
네. 그 할아
잘못된지 알면서도